2023년 1월 27일 후아유. 주님, 오늘도 호흡 주시고 건강 육체해 주셔서 하루 일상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젯밤에는 일찍 퇴근했지만 식사를 한 후에서 그런지 너무 졸음이 와서 24 루틴을 하지 못하고 또 잠이 들었습니다. 주님, 24 루틴을 일상 가운데 매일 실천할 수 있도록 내 삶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또 하루 일상 가운데 체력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은 창세기 24장 말씀을 잠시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. 이삭이 리브가를 만나는 장면이 나오는데, 아브라함이 이삭을 보낼 때 하나님 뜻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잘 기억하고 보내고 리브가를 만나는 데까지 이릅니다. 주님, 제 삶 가운데도 또 여러 가지 만남이 있습니다. 부모와의 만남과 또 배우자의 만남과 또 많은 친구들과 또 여러 목회자들의 만남이 있습니다. 주님, 앞으로 내 삶 가운데 만나는 사람들을 제 생각대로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예비하신 만남인지 잘 점검하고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또한 작년에 무릎 학교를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만남을 끝까지 잘 이어가서 주님과의 더 깊은 교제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 일상도 주님께 의탁합니다. 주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. 성령 하나님, 오늘 하루도 동행하시고 저를 주장하시고 제 생각과 마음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